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희망을 놔버리고 불평불만하고 살았어요. 그러면 대구시가 잘 될 것 같아요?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될 것 같아요? 이제 이거 근본을 이야기하자고. 불평불만 안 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데, 불평불만 안 할 수 있는 시민의 모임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. 대구 시민이 대구 주인 아니? 대구 시민들이 여기에서 불평불만 안 하면 이 자연의 기운이 대구로 옵니다. 근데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불평하고 살아. 하늘에서 기운을 안 줘요. 어. 이 팔공산이 엄청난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산이에요. 근데 우리가 불평불만 하면서 팔공산의 기운을 다 닫았어. 어.